자, 일단은 참 재밌는 장면을 목격했으나 넘어가도록 하죠. 자, 이제 발키리랑 EMP 전달하는 것까지 이렇게 남았습니다. 자, 무슨 <laughs> 언어를 쓰시는지 모르시는 분이 또 들어오셨어요. 자, 말은 안 통하지만 뭐라고 하시는 걸까요? 모시 중언디? <laughs> 자, 이게 방탄구루마 없으면 굉장히 힘들 텐데, 이게 훔치는 건데 방탄구루마가 없으면은 진짜 힘들어요. 안으로 들어가기가, 야, 얘네들이 여기는 진짜 방탄구루마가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곳입니다. 왠지는 도착하면 아실 겁니다. 뭐야, 헬기. 자, 뭐야, 왜 이쪽으로 와? <laughs> 놀래라. 시겁했습니다. 벌써 들어가 계시네요. 운전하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운전하도록 하죠. 사실은 파일럿이 인기가 없어요. 공격을 못 해가지고. 한 분 오고 계시네요. 아, 이거 헬기가 착륙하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이제 조수석에 탄 사람이 헬기를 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이상한 포탄 같은 걸 날리는데 그게 가장 세요. 저 따발총보다 포탄이 훨씬 셉니다. 앞에 조수석 총이 너무 좋다 보니까 따발총을 가지고 가는 거 굉장히 <laughs> 무의미해요. 사실은 그 어디죠? 네, 맨 마지막 미션에서도 안 씁니다. 사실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사거리는 더 길긴 합니다. 더 길긴 합니다만 그래도 자, 여기서 이제 천천히 주차할 준비를 합시다. 이 헬기 조종은 너무 힘들어요, 인간적으로. 제발. 아, 네, 됐습니다. 다행히 <laughs> 잘 착륙했죠. 앞에 뭔가 붙어있네요.
Okay, we got it from here.
그래, 니네들이 맡아. 이번엔 제가 골드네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돈을 못 버는 대신에 플래티넘이라도 계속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미션이 두 개가 남았죠. 자, 이제 마지막 EMP네요. 제가 지금 복장이 저도 미션 습격 이렇게 다 있는데 없네요. 사라졌네요. 왜 그러죠? 사실은 여기가 연구소거든요. 여기요. 여기가 연구소다 보니까
Shouldn't be flagged as suspicious.
아, 자, 뭐 거의 다 오셨네요. 이제 이 임무만 하면 마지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헬기로 조종을 하고 그 안에서 조종석에서 쏘고.
You should think of this as a dress rehearsal. We've hacked in and put the CCTV on a loop.
자, 이제 지금 내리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내려져요.
Let me show you.
자, CCTV를 보는 거죠. 자, CCTV 보시면 자, 이렇게 카메라도 변경을 해서 아, 여기 저기 있구나. 저기 또 있고 여기 또 있고 볼 수는 있는데 <laughs> 사실 이거 의미가 없어요. 들키지 않게 잘 하면 됩니다. 사실 제가 이건 꽤 많이 해가지고 어렵지 않게 하는데 어려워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자, 그러면 요청을 사랑합니다. 여기서 한 명 잡을 수 있어요. 한 마리 잡을 수 있는데 얘는 잡아도 안 들켜요.
It's where the EMP will do the most damage and where it's least likely to be discovered.
저기 보시면은 얘입니다. 잡아줍니다.
The EMP does the long
벌써 갖고 오시네요. 일단은 가까이 가줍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대기를 타는 거예요.
Keep it up.
이 차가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자, 됐어요. 자, 이제 둘. 자, 잡아주고요. 이 연구소
Stay quiet. Keep moving.
잡아줍니다. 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걸 좋아해요. 위로 올라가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전 이 위로 올라가는 걸 개인적으로 더 좋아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여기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Visualize your goal. Let's do this.
저 위에 이 친구를 잡아주고요. 솔직히 저기에도 한 명이 더 있는데 저는 저 한 명을 못 잡겠더라고요.
Be back here soon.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자, 한 분 지금 가지러 가시는 거죠? 저 한 개가 한 개라고 해야 되나요? 네. 저 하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못 찾겠더라고요. 건물 반대편에 있는지 무시해도 <laughs> 되더라고요. 자, 이 가운데를 딱딱 맞추면 짠! 하고 해킹이 성공합니다. 아, 해킹을 너무 잘해요. 그죠? 자, 그리고 이 차를 타고
All right, the malware's installed.
어디 가시는 거죠? 한 분 또 어디 계세요? 네, 이렇게 쉽게 미션이 클리어가 됩니다. 사실 이거 아는 사람만 한 명, 한두 명만 있어도 어렵지 않게 클리어가 가능해요. 암살하는 건데 이렇게 둘이 같이 있으면 빠르게 둘 다 죽이면 되고요. 그리고 이 차를 타고 나가면 됩니다. 여유롭게요.
There's a Merryweather team inbound. They just lost connection. They're seeing live images on the security feed.
여기서 뒤로 이렇게 해서 총만 안 쓴다면 여유롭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이제 차가 이제 올 겁니다. 메리웨더라고 했죠, 아까. 그 차가 이제 지나갈 건데 그 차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깔끔하죠? 계획 준비 성공! 자, 드디어 마지막이군요. 이거는 제가 플래티넘 받을 줄 알았어요. 잘했잖아요. 그죠? <laughs> 아니 말고요.